정말 필요한 청소기 탑삼. 효율적인 청소를 위한 최고의 선택, 뭐가 다를까? 이 제품은 라익미 더 에어 초경량 스테이션 자동집진 무선 청소기 TS 삼십오입니다. 이 청소기는 정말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 없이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사용자가 한 손으로도 쓱쓱 밀 수 있을 정도로 편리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먼지 비움 기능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청소 후 거치대에 꽂기만 하면 먼지통이 자동으로 비워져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흡입력도 훌륭해 머리카락이나 작은 부스러기까지 한 번에 쓸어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삼십 분의 배터리 사용 시간도 충분히 만족스럽고 충전도 자동으로 되니 관리가 편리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은 특히 먼지통 비우는 번거로움에서 해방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떤가요? 흥미롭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디베아 원스텝 무선 청소기는 정말 놀라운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사용자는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카페트 위나 매트 위의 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비엘디씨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빨아들이며 공기까지 맑아지는 느낌을 받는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무선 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편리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 클린 스테이션이 있어 사용 후 간편하게 먼지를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가 최대 오십 분 동안 지속되므로 일반적인 아파트 청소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디자인 역시 깔끔하고 엘이디 라이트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합니다. 다양한 브러쉬와 물걸레 키트가 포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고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는 침구 브러쉬는 특히 인상적입니다. 전체적으로 디베아 원스텝 무선 청소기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임이 분명합니다. 무선 청소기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엘지전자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에이 나인 에스 무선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볼까요? 우선 무선이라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시간이 최대 육십 분으로 충분히 긴 편이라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죠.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이나 허리에 부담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흡입력도 상당히 뛰어나서 카페트 위나 두꺼운 러그에서도 먼지나 머리카락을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특히 다양한 브러쉬와 물걸레 흡입구를 제공하여 집안 구석구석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분들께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인원 타워 세트는 정말 편리합니다. 자동 먼지 비움 기능 덕분에 청소 후에도 손으로 먼지를 만질 필요가 없어서 위생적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모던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엘지 싱큐 앱과의 연동 기능도 강력한 장점인데요. 청소 이력을 모니터링하고 필터 상태를 확인하는 등 스마트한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엘지 코드제로 에이 나인 에스는 성능과 디자인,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청소가 귀찮던 분들도 이 제품을 만나면 즐거운 경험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